백사십구 페이지에 천백사십구 번 함수 에프엑스가 있는데 에프일이 사래, 에프십이 팔십이래. 저거 가지고 할 수 있는 게 있나? 아무것도 없어, 그지? 할 수 있는 거 아무것도 없어 지금은. 자, 첫 번째 왼쪽에 나온 얘가 의미하는 게 뭐야? 일부터 구까지 에프케이 플러스 일이야. 착각하면 안 돼. K 플러스 일이 아니야. K 플러스 일 하면 뭔데? 이거 공식으로 풀 수 있거든. 근데 에프케이 플러스 일이 할 수 있는 게 없어. 되겠지? 그럼 우리가 해야 되는 거는 규칙을 그냥 지켜주는 것 뿐이야. 그 규칙이 뭔데? 일부터 구까지 하나하나 때려 넣으면서 더하자가 되는 거지. 맞아? 시그마라는 게 그런 거잖아. 그래서 앞에 있는 게 어떤 느낌인지만 볼게. F의 이가 될 거야, 맞지? F의 삼이 될 거잖아. 어디까지 가겠어? F의 십까지 가겠네. 되죠? 뒤에 거 갑니다. 뒤에 거는 또 이부터 때려 넣으면 되는 거지? 그러면 이 때려 넣었으니까 얼마가 되겠어? 일 되겠죠? 일. 더하기 삼 때려 넣었어. 이가 되겠지? 해서 땡땡땡 해서 어디까지 가겠어? F에 케이 마이너스인데 십 넣었으니까 구가 되겠죠. 이렇게 된 거지? 네. 너무 우리가 공식만 자꾸 생각하고 있는 거야. 공식으로만 다 푸는 거라고 생각한단 말이야. 그래서 얘가 에프 십이죠. 정의 자체를 생각을 해줘야 돼. 에프 일 다 나와 있네, 둘 다. 그래서 빼면 답인 거야. 알겠지? 자, 어떻게 접근했는지를 봐야 돼. 문제 외우지 말고. K 플러스 일이면 공식이 있다. 풀 수 있다. 근데 에프케이 플러스 일, 에프엑스가 얼마인지 안 나와 있는데 어떻게 계산해? 계산이 안 된다라는 것도 인식을 해야 되는 거야.